네, 이번 시간에는 제삼자 지급 등의 지급 방법에 의한 지급에 대해서, 제삼자 지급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자 지급이라는 것은 어, 어떤 그 거래관계에 있는 있지 않은 다른 사람에게 돈을 지급하는 것을 말합니다. 즉 수입을 했는데 수입 대금을 수출자에게 지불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지불하는 그런 것이 대표적인 제삼자 지급이 되겠습니다. 즉, 어, 제삼자 지급, 삼자 지급은 거주자와 비거주자와 비거주자 간의 채권 채무를 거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인 거주자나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걸 말하죠. 제삼자, 제삼자. 거래 당사자가 아니어야 됩니다. 거래 당사자면은 어, 제삼자 지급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A, B, C가 한꺼번에 거래된 삼각거래 같은 경우에는 삼자 지급이 아닙니다. 이렇게 그 완전히 다른 채권 채무 거래 계약의 당사자가 아닌 사람에게 지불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어, 신고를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사전에. 우선 <clears throat> 외국환 은행장의 신고와 아, 한국은행 총재 신고로 나눠지고 있는데, 한국은행 총재에 신고하는 것은 미화 만불 이상을 초과하는 금액을 제삼자에게 지급하려는 경우에 신고해야 되고, 외국환은행장에 신고하는 것은 이게 이천십구 년 시월에 오천 불로 바뀌었습니다. 오천 불로. 오천 불로 바뀌어가지고 거주자가 미화 오천 불을 초과하고 만불 이내의 금액, 요거를 지급하려고 하는 자는 외국환은행의 장에게 신고를 해야 되는 거죠. 외국환은행에 신고를 해야 된다. 그리고 만약에 분할해서 이거 오천 불 안 되게끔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할 수도 있기, 있기 때문에 분할해서 지급 등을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각각의 지급 등의 금액을 합산한 금액을 말하죠. 이게 그 무역업체가 혹은 뭐, 어, 다른 여러 가지 그 <clears throat> 거래 당사자들이 가장, 어, 위반이 많은 사항이 되겠습니다. 가장 위반이 많은 사항. 환치기도 마찬가지죠. 환치기도, 어, 거래 당사자 외에 다른 사람한테 돈을 주는 것인데, 아니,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 경우가 되겠죠. 그래서, 어, 요거는 반드시, 반드시, 그리고 이것은 그 관세청의 외화심, 외환심사 나가서도 가장 기본으로 제일 먼저 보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에, 신고를 사전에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사전에 그 신고가 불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신고가 불필요한 경우. 요거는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어, 위에 오천 불이죠. 오천 불. 에, 이 외국환 거래법은, 어, 이게 만약에 이천십구 년, 어, 시월 달에 바뀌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일월 달이라면은 이 사천 불인 경우에는 신고를 해야 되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때 만약 신고를 안 했다 그러면 이건 처벌받는 거죠. 이게 바로 그, 어, 외국환거래법은 백지영법에 따라서 과거에 이 규정에 그때 당시 위반했을 경우에는 이 규정에서 처벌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 그런 거는 앞에 제가 강의, 강의에서 설명을 했던 사항이기 때문에 부연해서 설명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하튼 신고가 불필요한 경우는 미화 오천 불 이하의 금액을 제삼자 지급하는 경우, 그 다음에 거주자와 비거주자 간의 거래의 결제를 위해서, 위해서, 어, 수령하는 경우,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돈을 받더라도 일단 외화를 받는 거니까, 외화를 받는 거니까 이것은 신고할 필요가 없다 하는 얘기. 예를 들어서 뭐 한국하고 중국하고 거래했는데 미국에서 돈이 왔다. 이거는 뭐 어쨌든 간에 이 결제, 겨, 에, 거주 비거주자 간의 거래의 결제를 위해서 돈을 받는 거기 때문에 이것은 신고가 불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거주자와 비거주자 간의 거래의 결제를 위하여 어, 당해 거래의 당사자가 아닌 거주자가 아닌 거주자가 돈을 받는 경우죠. 돈을 받는. 그래서 어, A와 B가 수출입 거래인데 A가 받는 게 아니고 C가 받는 경우, 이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환 은행이 당해 외국환 은행의 해외 지점이나 현지법인의 여신과 관련하여 차주, 담보 제공자 또는 보증인으로부터 여신 원리금을 회수하여 지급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신고가 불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거주자인 예탁결제원이 예탁기관으로서 이 규정에 정하는 바에 따라 비거주자가 발행한 주식예탁증서의 권리행사 및 의무이행과 관련한 내국 지급수단 또는 대외 지급수단을 지급 또는 수령한 경우가 신고 불요사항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헷갈리고 어려운 그런 게 되겠, 되겠죠. <clears throat> 다음에, 다음 사항은 어, 거래 당사자가 회원으로 가입된 국제적인 결제기구와 지급 또는 수령을 하는 경우, 이거는 공인된 거기 때문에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인정된 거래에 따른 채권의 매매 양도, 채무 인수가 이루어진 경우입니다. 인정된 거래에 따른 채권의 매매 및 양도, 채무 인수. 어떤 엠앤에이라든가 국제적인 거래에 있어서 어, 계약이 에, 종합적으로 그 하게 되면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되겠죠. 그건, 그건 일괄 계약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어, 신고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정된 거래에 따라 외국에 있는 부동산 또는 이에 관한 권리를 취득하고자 하는 거주자가 취득대금을 당해 부동산 소재지 국가에서 부동산 계약, 중개, 대리 업무를 영위하는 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왜냐하면 이제 물건, 부동산을 살려고 할, 하면은 처음에는 뭐 계약금 같은 거를 직접 주는 경우도 있겠지만은, 예, 중개사한테 주게 되죠. 보통 중개사, 중개사한테 주는 경우는 어, 신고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인정된 거래에 따라 외국에서 외화증권을 발행한 거주자가 원리금 상환 및 매입 소각 등을 위해서 자금관리 위탁계약을 맺은 자에게 지급하고자 하는 경우입니다. 인정된 거래에 따라 외화증권을 취득하고자 하는 자가 관련 자금을 예탁결제원에게 지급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외국 기업의 국내 지사, 외국은행 국내 지점 또는 사무소에 근무하는 자, 그러니까 본사의 주식 또는 지분을 취득하는 경우 등 경우 동취득대금을 외국인 투자 촉진법에 의한 외국인 투자 기업, 외국 기업의 국내 지사, 외국은행 국내 지점 또는 사무소가 본사에게 직접 지급하는 경우, 공적인 거래는 어, 신고 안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아, 해외 현지 법인을 설립하거나 해외 지사를 설치하고자 하는 거주자가 동자금을 해외 직접 어, 투자와 관련된 대리 관계자가 확인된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그 다음에 긴급경비 뭐 이런 거. 수입 대행업체가 단순 수입 대행을 위탁한 거주자가 수입대행 계약 시 미리 정한 바에 따라서 수입대금을 수출자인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그 다음에 거주자가 인터넷으로 물품 수입 신고를 하고 물품 수입을 하고 수입대금은 국내 구매 대행업체를 통해서 지급하는 경우라든가, 수입대금을 받은 국내 구매 대행업체가 수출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이거는 신고할 필요가 없습니다. 물론 이런 경우에는 다 오천 불 미만이 되겠죠. 소액 상거래니까 오천 불이면은 지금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인데, 예, 지금 거래, 이런 거는 뭐 십만 원, 이십만 원짜리 거래이기 때문에 주로 인터넷으로 하는 경우. 그 다음에 비거주자가 인터넷으로 판매자인 다른 비거주자로부터 물품을 구매하고 구매 대금을 거주자인 구매 대행업체를 통하여 지급하는 경우라든가, 구매 대금을 받은 거주자인 구매 대행업체가 판매자인 다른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를 신고를 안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열일곱 번째입니다. 거주자인 정유회사 및 원유, 액화천연가스 또는 액화석유가스 수입업자가 외국 정부 또는 외국 정부가 운영하는 기업으로부터 원유, 액화천연가스 또는 액화석유가스를 수입함에 있어서 당해 수출국의 법률이 정함에 따라 수입대금을 수출국의 중앙은행에 지급하는 경우, 이거는 공적인 그러한 그 거래이기 때문에 이거는 알 필요가 없다 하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해운 대리점이나 선박관리업자가 비거주자인 선주로부터 수령한 자금을 국내 입항 또는 국내에서 건조 중인 선박의 외항선원 급여 등 해상 운항 경비를 외항선박의 선장 등 관리 책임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이거는 실질적인 필요성이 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거주자 간 거래 결제를 위해서 당해 거래의 당사자인 거주자가 당해 거래의 당사자가 아닌 거주자와 지급을 하는 경우입니다. 아, 이것은 이제 국내에서, 국내, 국내에서 겨-, 거래하는 거죠. 어? 해외 결제를 국내에서 원화로 결제하는 그런 거, 경우가 되겠습니다. 환치기의 경우가 되겠죠. 거주자인 통신사업자와 비거주자인 통신사업자 간의 통신망 사용 대가의 결제를 위해서 당해 거래의 당사자인 거주자가 당사자가 아닌 비거주자와 지급 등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통신 과금 서비스 제공자 또는 전자지급 결제 대행업자가 거주자 또는 비거주자의 전자적 방식에 의한 재화의 구입 또는 용역의 이용에 있어 그 대가를 정, 대가의 정산을 대행하기 위해 지급을 하는 경우입니다. 그 다음에 거주자가 외국환은행 또는 이에 상응하는 외국의 금융기관 명의로 개설된 에스크로 계좌, 에스크로 계좌는 어, 예치하는 계좌죠. 에스크로 계좌를 통해 비거주자가 지급하는 경우. 왜냐하면 에, 물건이 제대로 받았을 경우에만 결제를 해주라 하고 어, 그 은행이 이걸 보호하는 그러한 계좌를 에스크로 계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직접적인 제 거래 당사자가 아니라서 삼자지만 아, 이것은 문제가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해외 광고 및 선박관리, 선박관리 대리 대행 계약에 따라서 동 업무를 대리 대행하는 자가 지급 또는 수령하는 경우, 그 다음에 국제개발협력기본법에 따라서 국제개발협력과 관련된 자금을 거래 당사자가 아닌 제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이거는 코이카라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국제개발협력을 담당하는 코이카에서 자금을 지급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다국적 기업의 상계센터를 통한 상계로서 한국은행 총재에게 신고를 한 경우에는 이거는 이미 상계 신고를 했기 때문에 제삼자 지급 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어, 입장에서 어, 신고 불요 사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건 상당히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에, 한번 거래 규정을 한번 볼까요? 규정을 볼까요? 아, 규정에 보면은 어, 오 다시 십 조에 보면 제사 절에서 제삼자 지급 등의 지급 등에 의한 지급 등의 방법. <laughs> 지급 등, 그러니까 이 지급 수령이겠죠. 이거 지급 수령. 여기 지급 수령 방법. 어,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외국환 거래 규정입니다. 오 다시 십 조 어, 지급을 요하지 아니한다. 오천 불 이하의 금액을 제삼자 지급하는 경우, 요게 이제 이천구 년 어, 오월 달에 개정이 됐군요. 오월 달에 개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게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렇게 돼 있고, 어, 이 내용은 그대로 이제 쭉 어, 앞에 본 내용이 되겠습니다.
앞에, 앞에서 안 한 것은 거주자인 외국한, 외국인 관광객 등에 대한 부가가치세 및 개별소비세 특례 규정에 따라서 다른 환급 창구 운영 사업자가 지급 업무의 대행에 대한 협약을 맺은 업체를 통해 비거주자에게 환급금을 지급하는 경우는 신고 안 해도 되고, 거주자가, 거주자가 외국에 있는 과세당국의 세금을 납부하기 위해서 비거주자인 납세 대리인을 지정하고 그 당의 대리인에게 지급하는 경우, 이거는 신고 안 해도 된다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어, <clears throat> 선주상호보험조합법에 따라서 선주상호보험조합이 선주상호보험사업과 관련한 자금을 거래 당사자가 아닌 자에게 지급 등을 하는 경우도 신고할 필요가 없다. 그 다음에 비거주자가 그 세무대, 세무납부를 위해서 어, 세무대리인을 임명하는 경우입니다. 비거주자가 국내에 있는 과세당국 또는 조세와 관련해서 권한 있는 당국에 납부하여야 하는 세금을 위해 거주자인 세무대리인을 임명하고 당의 대리인이 이 규정에 정하는 바에 따라 환급금을 수령한 후 이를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에는 신고를 안 해도 된다. 그 다음에 비거주자가, 외국인 비거주자가 국내 법원의 소송을 위해서 거주자인 소송 대리인, 변호사를 임명하고 당의 대리인이 동법원 또는 동소송의 당, 상대방으로부터 법원 재판에 따른 배상금 또는 재판소송 비용, 공탁금을 포함해서 비용과 관련된 환급금을 수령한 후 이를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 이거는 뭐 법, 법령으로 뭐 인정된 사항이기 때문에 어쩔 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막 계속 이거는 이십일 년도에 신설이 된 사항이죠. 이것도 이십일 년도 신설. 비거주자와 거주자 간 아, 국내에 있는 부동산 또는 이에 관한 권리의 거래를 위해 어, 어, 비거주자가 거주자인 대리인을 임명하고 인정된 거래에 따라 거주자가 당해 대리인에게 동취득대금을 지급한 후 당해 대리인이 이를 비거주자에게 지급하는 경우는 어, 신고를 할 필요가 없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 경우 보면은 신고하는 경우 어떤 미화 오천 불을 초과하고 만 불 이내의 금액을 하는 경우에는 외국환 은행의 장에게 신고를 하여야 하고, 어, 그 외의 경우 만 불이 넘어가는 경우는 한국은행 총재에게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거주자와 다국적 회사인 비거주자의 거래 결제를 위해서 당해 거래의 당사자가 아닌 다국적 회사의 자금관리 전문회사로 지정된 자에게 지급하는 경우에는 지급일로부터 일 개월 내에 사후 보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고 사실은 신고받으면 국세청장, 아, 관세청장에게 이월 십일 이내에 신고 보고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어, 제, <clears throat> 제삼자 지급에 해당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게, 이게 여기에서 그 과태료 처벌을 보게 되면, 어, 외국환 은행의 장에게 신고를 안 하는 경우에는 백분의 이니까 이 퍼센트입니다. 이 퍼센트 과태료가. 그 다음에 한국은행 총재에게 신고를 안 하는 경우는 사 퍼센트입니다. 사 퍼센트. 어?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백억이라 그러면은 뭐 이억 사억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규모가 커지면은 굉장히, 물론 상한은 있습니다만 규모가 커지면은 굉장히 커지고, 이것이 건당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것이 계속 모이게 되면은 엄청난 금액이 될 수가 있다, 이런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무역업체가 가장 많이 위반되는 사항이 되겠습니다. 요거는 염, 잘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이거와 관련된, 아, 유권 해석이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 우선 무역 대금을 운반한 보따리 사항이 제삼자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한번 검토를 질의사항을 보겠습니다. 좀 더 한번 표를 확대해 볼까요? 자, 에, 이 중국의 비거주자입니다. 중국 수입자입니다. 중국 수입자. 비거주자죠. 한국의 수출자죠. 한국의 수출자 거주자입니다. 그래서 한, 중, 중국의 수입자와 한국의 수출자가 이제 무역 거래를 하는 거죠. 수출입, 수출입 계약을 체결하고 물품을 수출했는데 이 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이 돈이 그 수입대금 전달, 전달자, 보따리 무역상이죠. 이 거주자, 비거주자가 될 수 있으니까 이 사람한테 중국 수입자가 수입대금을 전달 의뢰하고 수고비 플러스해서 이 사람이 수입대금하고 외환 신고 필증을 전달한 상황입니다. 입국 시에 외국환 신고를 한 거죠. 아, 이거 저기, 에, 수출 대금을 돈으로 현찰로 갖고 왔다. 이렇게 신고를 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관련자 신분을 보면 국내 수출자 A, 수출자 A는 어, 거주자이고 중국 수입자 B는 비거주자가 되겠습니다. B의 의뢰를 받고 수입대금을 A에게 전달한 C는 거주자일 수도 있고 비거주자일 수도 있습니다. 거래 내역입니다. 국내 A는 중국의 B에게 라면, 커피, 스낵 등 식품류를 정상적인 수출 절차를 받아 밟아 컨테이너에 선적하여 수출하였습니다. B는 A에게 지급하여야 할 수입대금을 중국을 왕래하는 소위 보따리 무역상 C에게 소정의 수고비를 지급하고 대신 전달토록 하면, 아, C는 B로부터 전달받은 금액을 휴대해서 국내에 입국하면서 어, 반출입 용도를 A의 수출대금이라며 C 자신의 명의로 세관 신고하고 의뢰받은 자금과 외국환 신고 필증을 A에게 전달한 사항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쟁점 사항이 되겠습니다. 비거주자인 B로부터 수고비를 받고, 자 보실까요? 여기 수고비를 받고 C가 전달을 해준 거죠. A한테. 수출은 정상적으로 이루어졌고 물품만, 돈만 이렇게 외환이 이렇게 들어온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 경우에 어, 이게 제삼자냐, C가 비저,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어, 이것은 제삼자 지급 신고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수령하는 거기 때문에, 비거주자로부터 받은 거니까. 자, 우리 그 한번 볼까요? 외국환거래법 십육 조 지급 또는 수령 방법의 신고인데, 거주자 간, 거주자와 비거주자 간 또는 비거주자 상호 간의 거래나 행위에 따른 채권 채무를 결제할 때 거주자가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대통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그 지급 또는 수령의 방법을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미리 신고해야 한다. 거주자가 해당 거래의 당사자가 아닌 자와 지급 또는 수령을 하거나 해당 거래의 당사자가 아닌 거주자가 그 거래의 당사자인 비거주자와 지급 또는 수령을 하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아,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그 노점이 제삼자로 보아야 되느냐, 안 봐야 되느냐 하는 거에 대한 쟁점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론을 보면 사실대로 외국환 신고를 하였다면 C는 제삼자에 해당되지 않는다라는 그런 논리가 되겠죠. C가 입국 시 사실대로 세관의 외국환 신고를 필하였다면 관계 당국은 자금 흐름의 투명성 파악과 최소한의 외환 거래 질서 유지가 가능하고 C가 수출대금 전달은 중국 수입자를 대리한 행위이므로 실질적으로 거래 당사자의 직접 거래로 보아 C는 제삼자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이 된다는 얘기죠. 하지만 C가 외국환 신고를 허위로 하였거나 신고 자체를 하지 않았다면 이러한 대리행위 관계를 알 수 없으므로 C를 제삼자로 보아야 한다. 해당 안 되지만 허위를 했더, 했거나 신고 안 했다면 제삼자로 봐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언론은 외국환 신고 여부와 관계없이 외국환 신고 여부와 관계없이 C는 제삼자에 해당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수출 대금을 국내에서 거주자로부터 수령하는 경우 제삼자 지급 등 위반으로 처벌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거주자 C가 단순 전달자라 할지라도 C는 거래 당사자가 아니다. 그래서 관세청에서 이제 기획재정부 질의하면서 관세청 의견은 어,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질의를 했죠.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의 검토 의견 보겠습니다. 수출입금의 지급과 수령은 자금 흐름의 투명성 파악을 위해 외국환은행을 통한 거래를 원칙으로 하며 부득이한 경우 고용관계가 성립된 직원, 회사 대리인을 통한 휴대 지급 및 수령을 허용하고 있다는 얘기죠. 상기와 같이 거주자 A와 비거주자 B 간의 수출대금을 거래의 당사자가 아닌 거주자 C, 고용관계 미성립된 단순 전달자를 통해 수령하는 경우 이거는 제삼자 지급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외국환 거래규정 오 다시 십 조 제일 항 규정에 따라 한국은행 신고사항이며 세관 신고와는 별개 사항으로 판단이 된다는 게 기획재정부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처벌을 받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제 이 제삼자 지급과 관련해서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사례는 일단 여기서 끊고 다음 사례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